화를 못 참는 사람 다섯 가지 특징. 주위에 화를 못 참는 사람에게 보내주세요. 일. 작은 자극에도 과민 반응. 보통 사람들은 짜증나는 일이 생겨도 속으로 삼키거나 표현을 조절하지만 화를 못 참는 사람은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도 바로 얼굴 표정과 말투가 거칠어집니다. 왜 나한테 그렇게 말해? 라는 식으로 확대 해석하는 경향도 있습니다. 이 자기 기준에 집착, 자신이 정한 규칙, 방식, 기대치에 조금만 어긋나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. 예를 들어 누군가 약속 시간에 조금 늦으면 날 무시하는 거야? 라고 해석하며 바로 화를 냅니다. 이는 자기중심적 사고와 연결됩니다. 삼. 충동적인 언행. 화를 억제하지 못하고 바로 말이나 행동으로 내뱉습니다. 차분히 상황을 분석하기보다는 욕설, 큰 소리, 물건 던지기 같은 즉각적인 반응이 먼저 나오고 시간이 지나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. 스트레스 누적 관리 실패. 평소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 부족하거나 억누른 감정을 쌓아두다가 작은 자극에 한 번에 폭발합니다. 그래서 사실은 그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게 터진 것인 경우가 많습니다. 오. 타인 입장 공감 부족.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말했는지 혹은 상황이 불가피했는지를 이해하려는 여유가 부족합니다. 상대가 왜 그랬을까? 보다는 왜 나한테 저래? 라는 식으로 자신에게 불리하게만 해석해 화를 키웁니다. 결국 화는 순간의 감정이지만 그 결과는 오래 남습니다. 순간적인 화로 인해 소중한 걸 잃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